오늘은 이차 전지에서 종목 주실 거죠?
네, 어, 저는 이제 업종이 하나가 이제 꽂히면 거기서 뽕을 뽑아야 된다라는 어, 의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오늘도 이차전지로 또 많은 수익을 내셨겠지만 아직은 저는 순환매가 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팔, 구월 달에 로봇주로 이제 뽕을 뽑았던 것처럼 그 이후에는 반도체에서 또 뽕을 뽑았던 것처럼 이차전지도 우리가 좀 덜 올라간 종목들이 있으면은 어, 좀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늘 저는 어, 코스모화학 이라는 어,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모화학이 사실 제가 이제 오전장 끝나고 넘어오는 시기에 어, 조금 조금씩 좀 더 올라서 어, 아침장보다는 좀 가격이 오른 그런 상황인데 지금 뭐 추이와 그다음에 위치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은 다음 주에 더 빠른 상승 속도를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차전지를 매매해야 되는 이유는 어, 뭐 확실한 어, 이유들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팔월 달에도 강조를 드렸고 요즘 제가 방송 나오고 주주비책에 야간 방송 나오면은 이차전지 내용들을 가지고 이에스에스 키워드에 대해서 막 삼십 분 동안 제가 막 열을 내면서 강의를 드렸죠. 지금은 뭐 전기차 캐즘 이런 거를 신경 쓸 때가 아니고 이차전지 배터리 기업들한테 새로운 먹거리가 왔고 에이아이 시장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면서 어, 에너지 저장 장치 어, 이쪽에 이제 키워드가 확실히 좀 올라오고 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 분기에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뭐 관심을 많이 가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었을 때도 이에스에스 쪽에서 이제 매출이 확대가 됐다라는 내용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며칠 있다가 테슬라로 추정되는 기업과 대규모 역대급 엘에프피 배터리 잭팟 그 수주가 또 나왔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어, 삼 분기 실적이 나왔었을 때도 어, 이에스에스 thank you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이 이에스에스라는 키워드는 어, 이천이십사 년도만 해도 그 이차전지 기업들한테 희망 고문이 되는 그런 키워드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실제로 매출액으로 잡히고 실적이 개선되는 이런 데이터들 통계치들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투자자들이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이에스에스의 먹거리가 이 배터리 기업들한테 상당히 좀 도움이 될 거고 실질적인 매출 확대를 끌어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기대를 좀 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서 이제 그 윤기 앵커님이 또 열심히 또 브리핑을 해주셨는데 또 일정 행사 이런 이벤트들의 어 좀 기대감들도 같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차전지는 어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뭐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한 종목은 필히 어 좀 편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중에 이제 오늘 코스모화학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는 어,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습니다. 어, 이차전지 배터리는 지금 다 같이 올라가고 있고 먼저 제시드렸던 종목들은 뭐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코스모화학은 아직은 좀 의미 있는 구간들이 어, 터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래 그 자막 내용들도 확인하시면서 저는 기술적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화학이 지금 한 이만 칠백 원 선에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 이제 이만 원 부근에 매물대가 이렇게 좀 쌓여 있어요. 그리고 팔월 달에는 여기를 넘질 못하면서 되밀렸고 지금은 요거를 소화하면서 급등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먼저 올라가고 먼저 제시드렸던 종목들을 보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도 팔월 달에 이제 전고점 언덕 넘어가면서 가속화돼가지고 지금 속도를 붙였죠. 그리고 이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도 어 최근에 이제 바닥에서 팔월 달에 언덕을 넘겨주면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사례를 보여주고 스피드를 좀 땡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뭐 비슷한 그림으로 가고 있죠. 확실히 지금 불이 붙고 있다 보니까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구간들을 넘겨준다라고 하면은 급등 사례로 이제 전환이 되는 그런 순환매가 이차전지 안에서는 계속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좀 길게 볼게요. 음, 길게 보고 길게 보고 하면은 그동안에 이제 이 코스모화학이 혹은 뭐 이제 이차전지 기업들이 주가가 거의 뭐 이 년, 삼 년 동안 주가가 빠졌죠. 그래서 뭐 최근에 조금 양봉이 올라왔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차전지 기업들은 여전히 대시세가 바닥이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기억을 하고 보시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지금 종가가 이만 칠백 원에서 이제 완성이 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처음에 이제 가격 전략을 잡았던 거는 이만 삼백 원 이하 이렇게 이제 그 매수 가격을 좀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뭐 불이 좀 붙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일부 가격은 좀 넘어선다 하더라도 같이 좀 따라 붙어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어 이제 뭐 매수할 만한 전량 비중들을 다 쏟지 마시고 제가 제시드리는 뭐 이만 삼백 원 이하 이런 이제 가격 조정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뭐 담아가셔도 좋겠다. 혹시나 뭐 가격을 아래 안 주고 그냥 뭐 쳐버린다라고 하면은 제가 정보방에서 또 새로운 대체 종목들 제시드리도록 할 테니까 비중을 좀 나눠서 어, 따라가실 것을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목표가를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주봉 차트 안에서도 매물대를 넘어서는 구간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윗공간이 좀 넓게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대략 한 이만 사천 원까지는 일 차 목표가를 좀 놓고 좀 여유 있게 좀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손절가는 요 하단 차트에도 보이고 있죠. 만 팔천 원 이렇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놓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차전지 안에서 종목 받았습니다. 코스모화학 목표가 이만 사천 원, 손절가 만 팔천 원이고요. 지금 자리도 뭐 비중 나눠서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 말씀 주셨고 이만 삼백 원 아래로 저희 매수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잡지 못하고 날아간다면 우리 정보방 안에서 또 수익 날 수 있는 이차전지 종목 주신다고 하시니까요. 여러분 필히 우리 김정엽 전문가와 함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에이에스 가볼 텐데 첫 번째 수익 굉장히 잘 난 종목이죠. 포스코 퓨처엠 이차전지.
네.
벌써 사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보셨네요.
네, 뭐 진행형인 것 같습니다.
벌써? 네.
뭐 이 친구가 오늘 계속 잘 올라줘서 오늘 이제 종가 위치를 계산해 보면은 대략 한 오십오 퍼센트까지 또 수익률을 키우면서 마감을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차전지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참 많은 그런 사람인데, 제가 사실 팔월 달에 어, 이차전지를 좀 노래를 불렀었죠. 그래서 지금 지난 LG에너지솔루션 실적 발표가 나오고 에코프로 비엠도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이차전지에는 기대했었던 이제 이에스에스발 새로운 먹거리가 어 이제 좀 들어오는 것 같다. 대시세의 전환점이 나올 수 있고 이제 바닥에서 준비를 좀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집착주라고 해서 제가 과거에 뭐 이제 조선주라던가 아니면 뭐 원전주들 이제 후속으로 이제 노래를 불렀었는데 구월 달에는 조금 좀 우울했습니다. 아, 조정들이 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뭐 시월 달 넘어오면서 어, 새로운 이제 분기 실적들이 나왔고 제가 기대하고 제가 말씀드렸었던 예상했었던 흐름들이 어, 굉장히 좀 세게 나오죠. 제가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이제 그 포스코 퓨처엠이라는 종목을 우선적으로 좀 제시를 드렸었는데 어느 정도 좀 조정이 있다가 지금은 뭐 오십 퍼센트 넘는 그런 수익들이 나오죠. 제가 이제 좀 뭐 분기 혹은 뭐 반기마다 그러니까 집착주라고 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업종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좀 어필을 해드리죠. 그리고 과거에는 뭐 운이 좋게도 그렇게 집착한다고 했었던 업종들이 대부분 뭐 세 자리 이상의 몇백 프로 이상의 수익률이 기본적으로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 이차전지 안에서도 또 그런 마음으로 좀 제시를 드렸는데, 그래서 저는 포스코 퓨처엠이 그래도 좀 많은 종목들 안에서 이차전지 좀, 이차전지에서 지금 대표적으로 좀 먼저 뛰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세 자리 이상의 수익률이 나올 때까지 어, 목표를 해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뭐 같이 준비를 하셨거나 아니면 이제 가지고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어, 충분히 또 좋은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분할 매도는 자유롭게 뭐 이제 편안하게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거 이차전지는 어, 지금 뭐 굉장히 좀 좋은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좀 더 전망이 어, 높게 이어질 것 같으니까 부담 없이 한번 좀 가져가 보자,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코 퓨처엠은 현재 진행형 말씀 주셨고, 아, 우리 전문가님의 정보방 안에서 수익 보는 이차전지가 많다 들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코스모 신소재 이야기 전달 받았는데요.
네.
지난주에 주셨다고요. 그런데 수익은 벌써 삼십 퍼센트 넘어갔다고 들었습니다.
네, 뭐 이차전지가 너무 좋잖아요. 요새 뭐 다 잘 올라가다 보니까 그냥 이제 돌아가면서 이차전지를 제시해드리고 어, 요거 올라갔네요. 다음에 요거로 한번 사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 종목들이 다 순환매가 돌면서 뭐 좋은 수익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기술적인 의미, 구, 의미 있는 구간들 이런 것들만 잘 봐서 어, 좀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은 웬만한 종목들은 지금 뭐 다 잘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제 정보방을 좀 깨알 홍보를 해드리면은 저기 이제 위에 날짜까지 같이 나와 있잖아요. 제가 시월 십오일 날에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실적 발표가 나왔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에스에스 시장 안에서의 기대감이 이제 커질 수 있다. 반도체 종목들이 약간 좀 주도 업종으로서 힘이 좀 약해지는 시기가 온다라고 하면은 엘지 그 이제 이차전지 종목들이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먼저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랑 엘지에너지솔루션 요거를 이제 먼저 좀 관심 있게 집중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걔네들이 좀 먼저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뭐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쪽으로 확실히 대장주가 올라가서 어, 순환매가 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틀이 지나고 십칠일 날에는 뭐 엔캠이라는 종목과 코스모 신소재 요거를 이제 새로운 관심주로 제시합니다 이렇게 제시를 또 드렸었고, 어, 운이 좋게 코스모 신소재가 그 이제 한 이 거래일 있다가 좀 잘 터져줘가지고 지금 또 좋은 수익률이 어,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큐알코드가 아래에 있죠. 우리 시청자분들, 투자자분들, 제 정보방은 항상 좋은 방이라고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는데 요런 수익들이 나오고 요런 정보들이 어, 오가는 그런 방입니다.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도 제가 급등하기 어, 전에 뭐 다시 한번 강조드린다라고 또 이제 또 말씀을 드렸었고, 그다음에 뭐 다음 화면도 하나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최근에는 이 순환매가 나오다 보니까 대주전자재료도 이제 못 잡으신 분들은 그 다음으로 대주전자재료를 잡아보세요라고 이제 또 안내를 해드렸는데, 요것도 오늘 뭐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급등하면서 뭐 제시드렸던 모든 종목들은 다 수익으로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어, 다들 들어오셔서 어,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코스모 신소재 차트 한 번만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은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위쪽을 두드리고 있죠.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오늘 뭐 지금부터 해서도 그 다음에 이제 뭐 야간 방송할 때도 모든 채널에서 이차전지 사라는 말을 엄청 좀 많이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미리 준비를 했으니까 그런 뭐 이제 새로 들어오는 수급들 기대하면서 가져가 보도록 하죠. 왜냐면은 여전히 바닥이고 올라갈 공간들이 확실히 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만 원 돌파가 나왔고 다음은 이제 칠만 원 넘어가는 거 기대하면서 또 좋은 액션들이 나오면은 제가 추가로 또 에이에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방이 대박이라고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 수익 엄청 잘 주신다고 저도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네.
아, 네. 그러면 따라오셔야죠.
네, 따라가겠습니다. 어, 정말 많은 이야기 주고 계시고 항상 그 종목에 대한 분석 상세하게 아침 시황부터 해서 전달을 많이 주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김정엽 정, 전문가의 정보방 오시면 여러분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니까 함께 하시기 바라겠고, 시간이 애매하네요.
네.
엔캠도 수익 봤다고 들었는데요.
네.
엔캠도 짧은 시간 안에 수익 난 거죠.
네, 뭐 그렇습니다. 짧다면 짧을 수 있고 뭐 길다면 길 수 있는데 어제 제가 그 주주비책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음, 제가 그 많은 방송 안에서 뭐 시장이 빠지면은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그러면은 이제 저도 저가 매수의 기회인데 뭘 사야 되냐, 저는 그거를 말씀드리겠다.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말씀드리고 뭐 엔캠 이렇게 제시드렸는데 어제 보고 사신 분들은 뭐 단기간에 수익이 났을 거고 아까 보셨다시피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미리 준비하신 분들은 지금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이거는 이제 지난 캠 방송에서도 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어, 엔캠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한 십 분 정도 있는 것 같지만 네. 어, 뭐 여전히 지금 이제 스타트가 나왔고 충분히 더 잘 갈 수 있다. 요것만 좀 알고 잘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